2027년. 왜 하필 이 해일까요? 지난 영상에서 우리는 한국이 4대 방산국 선언을 할 만한 위치에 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타이밍에 대해선 답을 드리지 않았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세 가지를 알게 됩니다. 첫째, 2027년에 한국 방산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둘째, 다른 나라들은 왜 초조해하는지. 셋째, 이 모든 게 우연이 아니라 10년 전부터 설계된 전략이었다는 것. 지금부터 15분간 한국 방산의 마스터 플랜을 해부해 보겠습니다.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KF-21 보라매 전투기 알고 계시죠? 한국이 독자 개발 중인 4.5세대 전투기입니다. 그런데 이 전투기의 전력화 시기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2026년입니다. 정확히는 2026년 말. 그럼 KSS III 잠수함은요? 3000톤급 디젤 잠수함인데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한 세계 최초의 양산형 잠수함이죠. 이게 전력화되는 시기는 2026년 말에서 2027년 초입니다. K2 전차 3차 양산분은요? 능동방호 체계와 하드킬 시스템이 통합된 버전이죠. 전력화 시기는 2027년 상반기입니다. 혹시 패턴이 보이시나요? 2027년은 한국 방산에서 특별한 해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수확의 해죠. 2014년부터 시작된 한국의 방산 혁신 프로젝트들이 모두 결실을 맺는 시점이 바로 2027년입니다. KF-21, KSS, III, K2 전차 개량형, K239, 천무 다연장 로켓 수출형, 차기 구축함 KDDX, 그리고 핵심인 천궁 III, 중거리 방공미사일까지 이 모든 프로젝트가 2026년 말에서 2027년 사이에 완성됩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2014년 박근혜 정부 시절입니다. 방위사업청은 방위산업 발전 기본 계획을 수립합니다. 핵심 목표는 이거였습니다.
2027년까지 12대 핵심 무기체계의 국산화와 수출 경쟁력 확보. 12대 핵심 무기체계가 뭔지 아십니까? 전투기, 잠수함, 전차, 장갑차, 자주포, 다연장 로켓, 방공미사일, 대함미사일, 호위함, 구축함, 조기경보기, 무장헬기, 육해공 모든 영역에서 독자 생산이 가능한 국가. 이게 목표였습니다. 그리고 2024년 현재 12개 중 10개가 이미 달성됐습니다. 남은 건 조기경보기와 공격 헬기뿐인데 이것도 2027년이면 완성됩니다. 여기서 진짜 무서운 부분이 나옵니다. 이건 단순히 우리 것을 만드는 프로젝트가 아니었습니다. 처음부터 수출을 전제로 설계됐거든요. KF-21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한국은 왜 F-35 같은 스텔스 전투기를 만들지 않고 4.5세대 전투기를 선택했을까요? 기술이 없어서? 아닙니다. 시장 분석 때문입니다. 2020년대 후반 전 세계적으로 F-16과 F-18 같은 4세대 전투기들이 노후화됩니다. 대체 수요가 약 2,000대 정도로 추산됩니다. 그런데 F-35는 너무 비쌉니다. 대당 1억 달러가 넘죠. 중소국가들은 엄두도 못 냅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성능은 F-35의 80% 수준이지만 가격은 절반인 전투기. 바로 KF-21입니다. 인도네시아가 KF-21 공동개발에 참여한 이유도 이겁니다. 자국 F-16 대체용으로 딱 맞거든요. 폴란드도 말레이시아도 필리핀도 관심을 보이는 이유가 같습니다. 2027년 KF-21이 전력화되면 본격적인 수출 영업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한국은 전투기 수출국 클럽에 가입하게 됩니다. 현재 전투기를 수출하는 나라가 몇 개인지 아십니까? 미국, 러시아, 프랑스, 중국, 스웨덴. 단 5개국입니다. 한국이 여기 합류하는 겁니다. 이런 장기 전략의 디테일들 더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뉴스에서는 절대 안 다루는 이야기들을 계속 가져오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통념이 하나 깨집니다. 방산 강국은 기술력으로 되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하지만 절반만 맞습니다. 2020년대의 방산 시장은 기술력만으로는 설명이 안 됩니다.
새로운 요소가 하나 더 필요하거든요. 바로 생태계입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보겠습니다. 2023년 10월 폴란드는 한국과 또 다른 계약을 체결합니다. 총액 120억 달러, K2 전차 820대, K9 자주포 672문, FA-50 전투기 48대, 천무 다연장 로켓 288문. 그런데 계약서에 특이한 조항이 있었습니다. 계약 물량의 50% 이상을 폴란드 현지에서 생산할 것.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한국은 무기를 파는 게 아니라 생산 능력을 파는 겁니다. 기술 이전을 하고 현지 공장을 세우고 폴란드 기술자들을 훈련시킵니다. 왜 이렇게 할까요? 손해 아닙니까? 아닙니다. 이게 2027년 전략의 핵심입니다. 한번 생산 라인을 폴란드에 설치하면 앞으로 30년간 부품과 업그레이드 계약이 따라옵니다. K9 자주포 한 대를 30년 운용하려면 대당 3번의 대규모 정비가 필요하고 부품 교체 비용이 초기 구매가의 2배에 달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폴란드에 생산 라인을 세우면 주변 NATO 국가들도 접근이 쉬워집니다. 루마니아, 체코, 슬로바키아까지 폴란드 라인에서 구매할 수 있거든요. 이게 바로 생태계 전략입니다. 실제로 2024년 루마니아가 K9 자주포 54문을 주문했을 때 생산지는 폴란드였습니다. 한국국방연구원 김강령 박사는 2024년 보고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 방산의 경쟁력은 단순 수출이 아니라 패키지 솔루션 제공에 있다. 무기 판매 기술 이전 현지 생산 장기 정비 계약. 이 사박자가 완성되는 시점이 2027년이다. 숫자로 보겠습니다. 2024년 한국 방산 수출액 약 170억 달러, 2025년 예상 수출액 약 200억 달러, 2026년 예상 수출액 약 250억 달러, 2027년 목표 수출액 300억 달러. 이 숫자가 달성되면 한국은 프랑스 약 110억 달러를 제치고 명실상부한 세계 2위 방산 수출국이 됩니다. 물론 미국 420억 달러와는 여전히 격차가 있지만 증가 속도를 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미국 방산 수출은 연평균 5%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연평균 35%입니다.
이 속도라면 2030년에는 미국과의 격차가 지금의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2027년이 중요한 이유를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12대 핵심 무기 체계가 모두 완성되는 해입니다. 기술적 완결성을 갖추는 거죠. 둘째, 주요 수출 프로젝트들이 본격 인도되는 해입니다. 계약이 실적으로 전환되는 시점이에요. 셋째, 글로벌 생산 네트워크가 완성되는 해입니다. 폴란드, 호주, 중동까지 생산 거점이 구축됩니다. 넷째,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경쟁국들의 생산 능력이 여전히 회복 중인 시점입니다. 유럽은 2027년에도 여전히 증산 중일 겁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 복구에 집중하고 있을 거고요. 중국은 자국 물량 소화에 바쁠 겁니다. 바로 이 틈, 이 타이밍에 한국이 치고 올라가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방산 강국의 조건은 규모가 아니라 전략입니다. 2027년 전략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 전략이 성공할 수 있을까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모든 게 순조로울까요? 2027년 한국이 세계 4대 방산국으로 올라선다면 분명히 반발이 있을 겁니다. 경쟁국들은 가만히 있지 않겠죠. 그리고 더 위험한 건 내부입니다. 성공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 다음 편에서는 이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조심해야 할 것들, 실패할 수 있는 지점들, 그리고 우리가 놓치고 있는 리스크가 무엇인지 말이죠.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